변사 현장에서 사라진 금목걸이.
음.
범인은 검시 조사관이었다.
아, 저 이거 처음에 검시 조사관이 밝혀지기 전에 이게 그 언론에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냥 금목걸이만 사라진 걸로요.
금목걸이가 사라졌다. 예, 예. 그래가지고 또 뭐지? 야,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게 사건 직후에 출동한 형사가 이제 변사 상태에 있는 그 일단 피해자죠.
예. 네.
피해자분의 그 모습을 촬영한 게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금목걸이가 있었던 거죠.
네. 금목걸이가 있었고, 예.
네.
근데 그 다음에 보니까 금목걸이가 없어졌던 거죠. 예. 이게 이제 그 지난 20일 오후 2시께 인천시 남동구 한 빌라에서 그 숨진 채 발견된 그 50대 남성 B씨의 시신에서 금목걸이 시가 1,100만 원?
네.
오, 예, 예.
그렇게 비싸요? 금목걸이가?
몰래 챙긴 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A씨가. 당시에 이제 119에 접수된 내용이 이제 숨을 쉬지 않는다라고 이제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고, 이제 소방 당국은 B 씨가 이미 숨진 사실을 확인한 뒤에 경찰에 이제 현장을 인계를 한 거죠.
아. 네네네.
이제 숨졌기 때문에 거기에는 과학수사대, 검시 조사관들이 이제 그다음에 그 형사 당직반에서 나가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혹시라도 이제 타살이나 이런 거에 대한 혐의점들을 조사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죠?
그렇죠. 나갔죠. 나갔는데, 보니까 처음에 찍었던 경찰이 출동해서 나가서 찍었던 거기에는 이 목걸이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없으니까 그 자리에 있었던 경찰관들 다, 그 다음에 검시관들까지 다 막 몸수색하고 뭐 난리가 난 거죠.
네. 그렇죠. 그렇겠죠. 갑자기 금목걸이 없어졌으니까.
예. 그 당시에 출동한 형사 2명, 과학수사대 직원, 검시조사관 총 5명을 상대로 이제 수사를 진행하니까.
이 경찰이 경찰을 조사한 거군요.
그렇죠. 그 안에서 이거 이제 보고 아 누군가 죽었어 막 이 생각을 했어요.
아, 네네네.
네, 아 이거 왜 경찰이 이 짓을 했을까? 예, 그랬는데
하필이면, 예. 알고 봤더니
예, 검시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사 과정에서 이제 A 씨가 자수를 한 거죠.
이게 지금, 아, 검시관이면 이거 의사죠, 보통.
예. 지금 검시관이 그 몇 년 전부터 특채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의사는 아니고 보건직이나 의료기술직 공무원, 그러니까 간호사나 임사병, 임상병리사도 있어요.
네. 아, 간호사나 임상병리사도 있군요.
그래서 보니까는 제가 이제 검시관들 보면 여성도 되게 검시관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간호사나 뭐 임상병리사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런 거겠죠. 이제 변사 상태로 어떤 시신이 발견됐을 때 이분의 어떤 시체의 어떤 뭐 사망의 원인이나 기본적인 거를 그 현장에서 판단하기 위한 조사관 분들이신 거죠.
예. 음, 음. 예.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아,
과학수사가 굉장히 많이 정말 우리나라는 최첨단이거든요.
네네.
다른 나라 왜 그 뭐 외국에서도 이 과학수사와 관련해 가지고는 많이 이제 견학도 오고 그래요. 실질적으로. 예.
음, 음, 음. 근데 지금 이거는 뭐 과학수사랑 뭐 관련 없이 그냥 시신을 검시하시려고 왔던 조사관이 절도를 한 거라는 셈인데 제가 이거 보면서 뭘 떠올렸냐면요.
그런데 상관없이 절도죠, 뭐 절도. 예. 음,
사실은 그 저희 친할머니가 2년 전에 이제 저희가 집 안에서 임종을 맞이하게끔 해드렸어요.
예. 음, 음. 음, 음,
예. 그 저도 이제 의사다 보니까 거의 매일 밤같이, 그러니까 매일같이 가서 상태 체크하고 뭐 약 드릴 거 드리고 근데 병원에서 옮겨도 이제는 뭐 임종기 직전 상태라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돌아가시게끔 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집에서 뭐 눈을 감으신 거죠.
예. 음, 음. 너무 행복하신 분이죠?
예, 그리고 제가 그 매일같이 갔으니까 그때마다 이제 할머니 어떤 상태에 대한 건 의무 기록으로 남겨놨어요.
음, 음. 음,
남겨놓고 제가 마치 이제 집을 방문해가지고 어찌됐건 진료를 한 것처럼 예, 의무 기록을 남겨놓은 거죠.
진료를 한 것처럼?
그리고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뭐 119, 112에 신고를 해야죠.
예, 예.
왜냐면은 우리가 임종 상태로 돌아가신 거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건 변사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나라 제도상. 예, 그러니까 이제 경찰관분이 나오시고 소방관분이 오셔가지고 사망 상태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경찰에서는 혹시라도 혐의점이 없나 해서 예, 그 조사 그때 검시조사관은 그때 오셨던 분은 의사셨어요.
음. 확인하고, 예. 아, 검시 조사관이 없으니까 의사가 파견 나와 지역에 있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지역에 있는, 예, 지역에 있는 의사가 파견이 나와서 제가 경찰분한테도 사실은 제가 할머니가 임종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계속 봐왔고 의무기록 이렇게 남겨놨고 그리고 그 경찰관 분이 그 뭐예요 그 사망 진단서를 원하시더라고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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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임종 선언도 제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때 할머니 돌아가셨, 너 울컥하네 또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그래서 사망 진단서 제가 끊어서 경찰관 분한테 드렸는데 그 검시조사관으로 나오신 의사분이 제가 사망진단서를 끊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는 뭐 인정받을 수 없으셔서 제가 무조건 다시 끊어야 됩니다 하면서 한 20만 원 요구하셨나?
음, 음, 음. 예. 음. 음. 어,
예, 그래서 되게 어이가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아, 난 그래도 내가 손자로서 우리 할머니 내가 보내드리고 싶다.
예.
그래서 사망진단서 내 걸로 끊겠다. 그러니까 그분께서는 뭐 본인이 무조건 끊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그분 끊으시고 내가 돈 드릴 테니까 대신에 제가 그냥 그 구청에다가 신고하는 사망진단서는 제 진단서로 내겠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 이름으로. 예, 예, 예.
그래도 상관없냐 했더니 아, 뭐 상관없대요. 그러니까 뭐가 좀 절차가 웃긴 거죠.
그거, 이제 변사는 일단은, 경찰관이 출동을 하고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얘를 절차가 있어요.
네, 네, 그쵸.
처리하는 절차가. 거기에 이제 사망진단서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아무래도 경찰과 연계돼 있는 분이 일단 확인을 하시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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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뭐 제가 혹여나 뭐 저희 할머니를 나쁘게 했을 리는 없지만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
그렇죠. 예, 없지만, 그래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좀 안타까웠던 게 얘기가 좀 세긴 하지만 집에서 임종을 맞이하려고 하시는 어르신이 계셔도 진짜 돌아가신 직후라도 안 돌아갔다라고 가족들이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응급실로 옮겨야 된대요.
예, 음, 예, 예. 음, 안 그러면 집에서
안 그러면 집에서 돌아가신 게 되니까 변사가 돼서 시신도 어떻게 보면은 몇 시간 동안 못 치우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못 치우는 거지. 그렇죠. 나는 그래서 나는 그래도, 아, 집에서 그렇게 임종을 하시는 분은 굉장히 행복하시겠다.
그쵸.
당신 집에서 어쨌든 생을 마감하는 거니까. 그런데 말씀 들어보니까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병원으로 가실 수밖에 없겠네요.
절차가 너무 복잡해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집에서 임종을 하시는 경우에 정기적으로 좀 의사가 방문을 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임종기 상태로 넘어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에는 설령 집에서 변사 상태라 하시더라도 거기에 대한 어떤 장례 절차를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제도 마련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 검시조사관 분이 <laughs> 변사 현장에서 금목걸이를 훔친 이야기에서 <laughs> 예, 제도까지.
예. 음. 예. 음, 음. 그러네요. 어. 이 검시조사관에서 거기까지 갔어. <laughs> 제도까지 지금 갔습니다. 예. 아, 우리 너무 훌륭한 것 같아.
아, 그렇죠.
예, 기사에, 그렇죠.
사회 현상에 대한 확장성이죠.
예.